안녕하세요, 마일즈입니다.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신발은 나이키 알파플라이 쓰리입니다. 제가 이 알파플라이를 네 종이나 가지고 있는데요. 알파플라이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만능 신발입니다. 그만큼 신발 자체가 정말 잘 나왔고요. 내가 어떤 주법, 뒤꿈치, midfoot, forefoot 어떤 주법을 하던 간에 다 소화를 해줄 수 있는 신발인 만큼 굉장히 만능, 범용성의 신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알파플라이 쓰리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드리고 여러가지 꿀팁, 단점, 장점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알파플라이는요, 우선은 뒤꿈치가 사십, 앞에가 삼십이 밀리미터로 스택이 팔 밀리미터입니다. 팔 밀리미터고요. 이백팔십 기준으로 이백십팔 그램, 이백팔십오는요 이백이십육 그램으로 이렇게 무게별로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신발이 왜 단점이 존재하는지, 그리고 어떤 점에서 아쉬웠는지 먼저 좀 이야기를 할게요. 기본 공정 자체가 조금 안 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런 주름 있죠? 이런 주름이 있어야 나이키는 정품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마감 자체가 안 좋습니다. 특히 이쪽 부분 있죠? 여기 부분에 보시면은 깔창 부분에 이게 접혀 있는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구매를 했었을 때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여기에 접힌 데가 있으면은 바꿔달라고 하시는 게 좋고요. 만약에 내가 못 바꿨다 하면은 헤어드라이기로 여기를 열어서 열을 가한 다음에 펴주셔야 돼요. 그런데 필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아톰 니트가 열을 가하면은요 늘어납니다. 미세하게. 그렇기 때문에 이 늘어나는 거를 가슴 아프잖아요. 뭐 별 성능상 별 차이는 없지만 이 늘어나는 거에 아쉬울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은 사이즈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사이즈가 조금 제멋대로예요. 좀 작게 나왔습니다. 이 흰색 테두리 보이시나요? 이 흰색 테두리가 넘지 않아야지 내 사이즈인 거예요. 물론 이거는 차이는 있어요. 약간 걸치는 거는 십 킬로그램까지는 괜찮습니다. 하지만 하프부터는 절대 하시면 좀 후회하실 겁니다. 그래서 돈이 많으시다 하면은 발가락 조금 넘어가는데 애매하다 싶으면은, 돈이 많다 싶으면 자르고 하세요. 잘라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좀 이쁘게 신고 싶다 하면은 그냥 한 사이즈 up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사이즈 부분도 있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십 킬로그램 미만을 뛰신다, 정 사이즈 한번 신어보시고 좀 걸친다, 애매하게 걸친다, 그 다음은 그러면 오케이. 하지만 조금 발볼도 아, 아쉽고 뭔가 좀 불편하다 그러면은 한 사이즈 up, 마라톤은 또 한 사이즈 더 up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좀 신어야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. 알파플라이는요 어떤 주법에서든 가능하지만 특히 주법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어디에 주법을 강조하냐면요, 여기 있는 줌포드 있죠. 이 줌포드에 어, 정확하게 내가 임팩트를 주기를 원하는 신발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outsole을 보시면은 이렇게 동그라미로 이렇게 되어 있죠. 여기 부분에만 임팩트를 주게끔 이 신발 자체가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발이 퍽퍽퍽퍽퍽 소리가 나거나 큰 소리가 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뒤에 알파플라이가 쫓아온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지만 특히 여기로 했었을 때는요, 그 소리가 잘 나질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신발 자체는 여기 주법을 여기, 여기 발볼 부분, 여기 발가락 밑에 있는 살 부분으로 여기를 찌그러뜨리듯이 가지 않으면은 이거에 대한 정확한 이해, 정확한 주법을 살릴 수 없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주법을 강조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이 주법을 강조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공들여서 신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가, 여기로 잘 안 하셨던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신발은 적어도 삼십 킬로미터 이상은 한번 달려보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진가가 나기 때문에 한번 여기로 한번 달려보세요. 이쪽에 있는 곳으로 내가 이거를 찌부러뜨리면서 간다 라는 느낌을 하면은요, 조금 느낌이 다를 겁니다. 자, 우리 그 다음 아쉬웠던 점은 바로 속도입니다. 어, 알파플라이 자체가 마라톤을 위한 신발이기 때문에 최고 속도를 위해서 디자인된 신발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내가 이 신발을 신었을 때 내가 원하는 추구하는 속도의 달리기를 조금 절제해주는 느낌이 있습니다. 물론 이게 내 오버페이스를 잡고 내 일정한 페이스를 위해서 달리는 거는 좋지만 단거리 피비를 세우려고 한다 라고 했었을 때 어, 내가 그동안 연습해 왔던 거를 토대로 이 신발은 작동하기 때문에 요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요행이 없다는 만큼은 조금 아쉽습니다. 내가 비싼 돈 준 만큼 지갑전사 역할을 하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 이거 신고 많이 연습을 하시면은 그만큼 나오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의외로 좀 칭찬을 해주고 싶은 점도 있는데요. 우선은 이 신발을 제가 신었을 때 하프 마라톤을 처음 출전했었을 때 가민 예상 레이스를 한 삼 분 정도 앞당기기도 했고 신발 자체는 좋게 나왔어요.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제가 차-, 가장 처음은 아니지만 두 번째 풀마라톤을 준비하면서 신었던 신발인데요. 이 신발은 제가 엘에스디, 인터벌, 그리고 타임, 뭐 단거리 티티 할 때, 피비를 세우고자 노력을 했었을 때 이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내가 신발만 이쁘게 잘 신으면은요, 지금 이 신발이 한 삼백, 삼백오십 이 정도 신었거든요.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. 뭐 물론 약간의 반발력은 떨어졌지만 전혀 문제가 안 될 만큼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신발로 제가 뭐 오천이나 엘에스디 할 때는 무조건 이 신발을 신고 뜁니다. 어차피 여러분들 내가 알파플라이가 있으면은 어차피 대회 때 알파플라이를 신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알파플라이로 연습을 하는 것도 좋다. 그리고 레이싱화이지만 레이싱화가 아닌 것처럼 내구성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 네 개나 지금 보시면 네 개면 얼마입니까? 백삼십, 백삼십인가요? 백이십 정도 되는데 아니야, 이거는 <laughs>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하나면 돼요. 하나. 제 생각, 제 기준에는 하나면 되고요. 충분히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이니까 하나를 가지고 오래 신어 보시길 권합니다. 네 짝을 가지고 다닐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할 만큼 신발 자체가 잘 나왔기 때문에 하나만 신어도 충분히 한 시즌 잘 넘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을 하시고, 내가 만약에 알파플라이를 처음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어, 내가 연습용 하나, 이렇게 실전용 하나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. 하나만 사십시오. 이상 내족 가지고 있는 사람 마일스였습니다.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